성경의 인물들은 왜 기도를 삶의 중심으로 여겼을까요? 기도는 성경의 인물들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아가는 동안 하루 세 번씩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다니엘은 금령에도 불구하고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했고, 사자굴에 던져진 위기에서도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도구이기도 했습니다. 다윗은 고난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시편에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였습니다. 다윗은 기도를 통해 힘을 얻었고 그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유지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중요한 순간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둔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아버지여, 할 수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둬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라고 기도하셨습니다.